내평면으로 이제 둘러싸인 입체 부피가 3분의 8이 그때 A 값을 물어봤는데 이 평면 자체가 자주 나오는 형태예요. 그래서 자, 뭐 이중적분으로 풀어도 되지만은 자, 그래프만 정확하게 그리면은 네, 이중적분 할 필요가 없어요. 얘가 지금 2a분의 y 더하기 a분의 z가 1 해서 지금 x절편이 a, 그 다음에 y절편이 2분의 a, 그 다음에 z절편이 a 형태의 이제 평방이 나오죠. 그 다음에 x는 2y니까 이 부분이 1로 갈 거고, 그 다음 x가 0이죠. 이걸로 지금 둘러싸인 형태가 보면은 요런 사면체의 부피가 나오고 이 부피가 3분의 8이다 이거예요. 그래서 부피는 뭐예요? 사면체 부피는 뭐예요? 3분의 1에다가 밑넓이 곱하기 높이가 되겠죠. 그죠? 3분의 1에 밑넓이의 지금 밑변이 2분의 1이겠죠. 그죠? 그 다음에 밑넓이의 높이 부분이 지금 이 부분인데 여기 지금 교점이 나오는 거예요, 지금. 그래서 밑바닥이 지금 요 평면의 밑바닥이 Z0일 때죠, 그죠? 그래서 x 플러스 2y가 a랑 그 다음에 요 x는 2y의 형태랑 교점이니까 여기가 x 집어넣으면은 얘가 2x가 a가 될 거고 x가 2분의 a가 돼요. 알겠죠? 그래서 요 지점이 2분의 a가 된다. 그래서 밑넓이 부분의 높이가 2분의 a가 되겠죠. 그죠? 삼각형이니까 곱하기 2분의 1 해주면 될 거고, 그 다음에 높이가 다시 a 되겠죠. 사면체 높이가 a가 되겠죠. 그죠? A가 된다. 그 값이 지금 3분의 8이다. 되겠죠. 따라서 얘 약분, 그 다음 a 3승이 8의 제곱이 될 거고, 얘가 2의 3승의 전체 제곱이다. 그죠? 그럼 a 값이 얘가 4가 되겠네. 4. 알겠죠? 예. 그래서 답이 4번이 돼요.